냐하! 네, 오늘은 절대 소리를 크게 내서는 안 됩니다.
안 돼.
왜냐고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소리 내면 나도 죽고 가온이도 낮잠에서 깨버리니까 우린 게임을 그만하고 육아로 가버려야 하는 더 클래스룸. 소리를 내면은 뭐 괴물들이 쫓아서 저도 죽어요.
응?
지금 가온이 겨우 재웠는데 진짜 우리 그런 게임 못하고 또 육아로 가야 돼요.
가온이도 깨버리는.
절대 소리 내면 안 됩니다.
야, 게임도 어려울 텐데 이거 현실도 너무 어려운 상황이네요.
그렇죠. 더 클래스룸 저희 뱀괴물 피해가지고 겨우 살아남았는데, 네, 어, 다운이 닮았었죠. 그 다음 스토리 나왔다고 해요?
오, 기대된다.
바로 조용히 들어가 볼게요. 여동생 첸이 학교에 들어갔다 사라졌습니다.
오,
그래서 오빠 첸이 동생을 찾으러 학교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그 학교는 백룸하고 비슷해서 이상한 장소들이 계속 나오고요. 그리고 또 에스씨피 같은 괴물들이 살아서 막 장소마다 이상한 괴물들이 나왔습니다. 그 괴물들을 피해서 교실, 도서실, 화장실, 암실, 수영장, 수영장의 다운이 같은, 다운이 같은 괴물까지 피했습니다. 자, 그 다음 장소, 놀이방구요.
오, 놀이방.
이곳엔 또 어떤 괴물들이 살고 있을지 조용히 들어갈게요. 가온이 깼단 말이에요.
저기 마이크 올라가는 거 보이죠?
하나, 둘. 아직, 아직, 아직은 처음이라서.
아.
하나, 둘, 하나, 둘.
음.
<clears throat> 아니, 꼭 시험 볼 때 영어 듣기 평가 때 재채기 하는 애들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미리 해놔, 재채기 미리 해놔.
어, 어.
<clears throat> 시험 볼 때 이런 사람 꼭 알지.
오케이, 오케이. 어? 아이템인가? 아, 반갑네.
자, 이제부터 목소리 줄일게요. 추토피아래요, 추토피아. 추프라이, 추콜라.
어, 의자 귀여워. 햄버거 의자야.
<laughs> 미스터 추. 자, 이걸 어떻게 들, 아.
아, 엘베 타고.
엘베가 현재 작동 안 합니다. 어, 배터리 아낄게요.
야, 근데 배터리 없이 어떡해.
아예 안 보이는데? 다운이 소리가 들려서 잠시만요. 음, 다행입니다. 살짝, 살짝 깬 거여서 다시 잠들었고요.
아, 오케이. 가온이가 무서운 거야? 여기 나오는 괴물들이 무서운 거야?
둘 다. 아, 큰일 났어. 배터리가 없어.
너의 배터리 있잖아.
내 배터리는 많지. 여기 내 배터리는 많지. 아니, 안 보이는데 어떡하라고. 어? 아, 배터리가 그 얍삽이가 있어요. 되감기를 해. 배터리가 나와. 그럼 열세 개 되지? 되감기를 해. 이 게임은 눈만 밝아도 훨씬 쉬워지거든. 열네 개 됐지? 오케이, 열다섯 개만 줄게요. 어, 이거 뭐야?
오.
어, 돈도 나오네? 자, 이제 랜턴을 실컷 쓸 수 있기 때문에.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 내가 잘못 봤나? 아, 이거구나.
아, 그림자, 그림자.
아, 괜찮아, 괜찮아.
저, 저.
오케이, 뭐야? The Playroom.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감자탕집 가면은 어린이들 놀라고 놀이방 만들어 놓잖아, 조그맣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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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느낌인데, 추토피아에.
근데 도전 너무 크다. <laughs> 이거 길 잃어버리겠는데?
아니, 놀이방 때문에 햄버거 사 먹어야겠네. 맞지? 햄버거를 사 먹으면 이런 놀이방이 공짜라고요? 마우스를 사면 컴퓨터 본체를 주는 느낌인데요. 이건 약간. 아니, 너무 커. 에버랜드보다 더 커. 어디로 가야 돼? 직진해볼게요. 달리기도 무한대로 안 됐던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으뜸이다.
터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소리 나서 쫓아올 것 같은데.
우리 전에 그 풍선, 근데 풍선 따라오네?
괴물. 아, 따라오네.
어, 어, 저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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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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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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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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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잖아.
뭐가 지나가?
지, 지네같이 생긴 거. 아, 있었다니까. 뭐 길다란 거.
길다란 거? 네 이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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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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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뱀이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지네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지네. 대왕 지네. 이게 뭐야? 뭘 찾긴 찾아야 돼. 츄토피아에 불 꺼 있었잖아요.
어.
츄토피아에 불을 켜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엘리베이터가 작동할 거 아니야. 전원이 나가 있었잖아. 엘리베이터 작...
시작됐다. 아, 이게 여기 몬스터들 특성이 있지. 막 소리 내면 잡으러 오고.
아, 근데 아무 소리도 안 났잖아.
그냥 못생겨서 잡는 거 아니야?
계속 잡혀야지.
그럼 계속 잡히겠지.
아니, 큰일 난 게 길을 모르겠어. 이거 뭐야. 야, 다시 돌아가려고 해봐. 츄토피아로. 어떻게 돌아가?
이거 죽으면 맵도 바뀌잖아 또.
어.
그치? 너 동생 찾아야겠냐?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
아니, 동생 찾을 필요 없는 게 주인공보다 더 강해. 지금까지 발견이 안 됐으면 이 괴물들 다 피한 거잖아. 그럼 엄청 강한 친구야.
아, 걱정 안 하고.
걱정 안 해도 돼. 어. 악취폭탄? 탈취제?
악취폭탄? 그거 안 뿌려도 되는데, 어쩌면?
어, 나는 악취가 계속 나. 돈 없어도. 아, 아, 뭐야, 지네. 사람이야, 지네야. 지네가 사람 얼굴 하고 있는 거야? 지네는 냄새 맡고 오나 봐.
그런가 보다. 악취폭탄 하자마자.
그래서 탈취제가 있구나.
아,
오케이, 이제 특성 알았어. 냄새 나면 안 되고, 악취폭탄은 지네를 따돌릴 때 쓰는 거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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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냄새 묻히는 거지.
어, 어, 어.
오, 뭐야? 오, 오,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납니다. 야.
저 끝으로 가면 되나?
어.
아, 저 번개인 들어가 볼까?
아, 전력.
전력, 전력, 전력.
전력 질주해서 가자.
번개. 다 왔다. 다 왔다. 오, 주토피아 불 꺼져 있었잖아. 두 개를 꽂아야 돼? 아, 아케이드를 가서 자, 아케이드에 불을 켜고 아케이드에 가서 한 개를 찾은 다음에 여기 두 개를 꽂으라는 것 같아요.
아케이드?
딱 봐도. 아, 이런 게임 뭐 one day two day 하는 것도 아니고. 아케이드로 가보자. 그럼 우리는 아케이드. 어? 저긴가 보다. 저긴가 보다. 불 켜져 있네. 아, 그 게임이 아예 불친절하진 않네. 알려주네, 이렇게 가라고. 지네도 엄청 빡세진 않네요.
냄새만 조심하면 여기 원한 걸 맞다.
음. 아, 아케이드.
잠깐만, 저 벽지 뭐야 저거.
너잖아.
레벨 이 keycard가 필요하대요.
아,
어? 저기 봐봐. 초록색으로 저거 여기. 풀 프라이 프리제?
이제 비디오다.
어? 비디오다.
오, 스토리다. 괴물 아니야, 방금? 아닌가?
아니, 탈 쓴 사람 같은데?
광고 보는 거야. 오!
어? 뭐야?
오, 애들 아니야? 에, 저거 애들 떨어지고 있잖아. 저거 이거 뭐야? 가면 쓴 사람이라며. 오, 이거 화살 잠깐만요. 이게 뭐야?
아, 돈이 이래서 필요했구나.
아, 돈으로 살 수 있는 거야?
그런 거 아니? 어, 어, 어.
아닌데? 티켓으로 살 수 있다는데? 레벨 투 키.
아, 레벨 이 키 이백오십 원.
티켓 이백오십. 티켓을 어떻게 얻어?
아, 우리 동전 모은 걸로 게임에서 하는 건가?
아, insert coin. 아, 이래서 돈이 있었구나. 자! 자!
아, 티켓이.
오! 이 티켓을, 그러니까 요거 이백오십 개를 모아와라.
어, 그거 사라.
십칠.
칠, 이백오십 개 언제 하냐?
십칠을 이백오십. 딴 거 해볼게요.
다른 게임 해볼까? 저건 너무 확률 게임이었어.
농구.
그래, 너 농구 잘하잖아.
그렇지, 내가 자주 듣는 얘기가 아주 농구 있네.
그러니까, 너 잘하지.
응, 그래 잘하지. 어떻게, 어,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조작을. 슛. 어디가? 공 어디 갔어?
미친, 미친. 농구 있네, 진짜.
<laughs> 아, 이렇게 우클릭으로.
끝났다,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우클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률 게임이 낫다, 야. <laughs> 오오오, 됐다, 됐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예, 알았어요. 감 잡았어요.
Oh yeah.
감 잡았어.
Oh yeah.
감 잡았어. 감, 어, 오케이.
팔십 개 나오는 거야?
감 잡았어.
아, 에?
돌림판이 낫겠다. 돌림판 갈게요.
걸자, 전재산.
어, 돌림판이 최고야.
돌려, 돌려. 돌림판!
Yes. Yes. 이렇게 도박에 빠지는구나. 아, 아, 근데 이거 날릴 가능성이 있네, 이거.
동전 열 개 안에 이백오십 개 되게 해주세요.
아, 주작이다, 이거. 아, 확률 주작이다. 아, 확률 주작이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해봐, 이거.
하지 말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걸로 해, 이걸로. 전재산 탕진해.
가자.
아, 남은 돈 다 거의 승리하면은 이백오십 개 될 것 같긴 한데, 맞지?
맞지? 한 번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칠. 안 된다. 동전 주워와야 된다.
아, 주워야 돼?
아.
나가장.
하, 여기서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야?
아니, 아니, 아닐 거야. 아, 다시 와야 되나?
그건 너의 생각이야? 아니면은 팩트야? 아닐 거야는?
아, 죽, 아, 죽으면 여기서 시작인지, 저기, 추토피아에서 시작인지?
어.
내 생각이지. 말이 안 돼. 추토피아부터 다시 시작하는 건 말이 안 되지. 자, 돈 찾으러 갈게요. 코, 들어, 안에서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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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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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근데 여기 못 들어오나 봐.
문 없으면 들어오는 거 아니야? 문이 막고 있었었는데, 이제까지는.
아니, 다시 여기 불 켜면 되잖아.
아, 너 소리도 들어?
냄새만 맡는 거 아니야?
어, 냄새 맡나 보다. 갔다.
어, 냄새만 맡는 거 같아. 어, 소리 질렀어.
가방 봐, 가방, 가방, 가방. 티켓. 아, 다, 야, 오히려 잘 됐어.
오래 잘했어. 여기 다시 불 켜졌어.
오히려 잘 됐어. 어, 다시.
여기 다시 불 켜졌어. 아, 동전, 동전 얍삽이 없나?
투표 없었지.
주토피아 가보자. 주토피아 있을 수도 있어.
아, 여기 바닥에 떨어져 있잖아.
어디?
기억 안 나?
없나 보다.
혹시 되감기 하면 이렇게 아까 배터리를 얻었잖아요?
어. 다시 거기서 살아나지 않을까?
정말 레벨 처음으로 되감겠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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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템 없어질라나?
어. 정말이라고 붙였어. 정말? <laughs> 정말? 열심히 찾아보자. 어?
오케이, 파이브로니.
아, 저기다.
오케이.
어, 여기도 있다.
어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
아케이드 가자. 자, 번개, 번개 찾아.
번개, 번개.
번개 어딨어?
아, 놀려고?
오, 뭐야?
오!
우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런 기능이 있었다고?
우와, 대박이야. 번개 어딨어?
아, 가운데쯤에 있네.
오케이. 어, 지네, 지네. 올라오지 못하겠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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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여기 아이템 먹어, 아이템. 야, 왜 이렇게 조용히 와? 매너가 아니지. 어, 얘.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번개로 가자, 번개로 가자. 번개, 번개. 오케이, 오, 이번, 야, 이번 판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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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안 터졌어.
오, 뭐야. 뭐야.
오, 오, 운 좋았어, 운 좋아, 운도, 운도 좋아.
운 좋, 운 좋아.
오!
뭐야?
뭐야? 뭐야? 한 번 왔어, 오!
아, 저기다.
저기다.
오.
이번 판 좋은데?
응.
오케이. 오케이, 이번 판 좋아. 야, 이번 판 좋아. 대박이야. 오케이.
이거 뭐야?
으, 저, 저거 뭐야, 너 뭐야, 피눈물 저거 뭐야. 물 촉수 뭐야, 너, 아, 뭐야, 저거 피눈물 괴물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아, 얘는 내 소리 듣는 애야? 실험해볼게요. 소리 듣는 애인지. 안녕! 얘 소리 듣는다. 뭐야, 피눈물 괴물이야?
뭐야?
또 다리야? 입에 다리야? 눈에 팔이고? 저 이거 뭐야?
얘는 뭐야?
얘 자식들인가 봐. 나 이런 오락실에서 안 나가지. 너 같으면 나가겠냐? 자, 기다리는 동안 정신 못 차리고 이거 한번. Ready, two, one.
우와.
오! 많이 주는데? 오, 뭐야? 나 그만, 야, 그만 줘도 돼. 야, 너무, 너무 주는 거 아니야? 이십오 장, 와.
우와.
이거 나오는 동안 저거 한 판 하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돌려놓고.
우와.
삼백칠십사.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오. 우와. 야, 한참 걸리겠는데? 한참 걸린다. 이거 더 하고 있어야겠다.
이 게임 고수가 게임 속의 게임 고수가
오케이. 사백이십오 장이거든요, 총. 오케이, 하나 사고, 그리고 탈취제.
특히 열어볼게요. 뭐가 있는지. 오.
오케이.
자, 이걸 거기다 꽂고.
투토피아에 전기 들어오게 한 다음에 엘리베이터 타고 탈출하면 되는 거죠.
잠깐만, 근데
얘네를 아, 부딪히면 안 될 것 같단 말이야. 누가 봐도 내 피 빨릴 것 같아.
거머리 같이 생겼네.
거머리. 얘네도 소리에 반응하네. 어, 어, 잠. 오! 거머리 붙었습니다. 냄새가 납니다. 와, 얘네가 팀플레이 하는구나. 거머리로 냄새를 나게 하는구나. 그러면 지네가 나한테 오고. 어? 퍼 없어졌다. 자, 아케이드. 일단 소리를 자 이렇게 하고 방구 냄새를 여기 나게 해서 그럼 뒤쪽으로 가지 않을까? 어, 저쪽에 냄새 맡고 있나봐. 소리 들리시죠?
어.
이쪽 벽 쪽에서 냄새 맡고 있나봐. 딱 소리 내고 막 들어가자.
아, 빼박 죽음이잖아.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어떻게 살아? 아, 아.
잠깐만, 아니, 그러면은 이거 정지 풀자마자 뛰어볼게.
아니야, 메리 안 돼, 지금.
바로 드릴게 그냥. 난 몰라, 난 몰라. 붙어, 붙어. 아, 아이씨. 메리야 조용히 해라. 번개장터 위치 어디? 아, 안 보인다. 어, 저기다. 방금 뭐야? 가온이 웃음소리 아니었지? 여기서 난 소리지.
응.
이거 걔잖아.
학교 숨바꼭질.
학교에서 그 인형, 관종 인형 나타난다고 여기서? 번개장터 밑에 찾아보자.
바로 편.
번케이드, 번케이드. 주토피아 저기다. 저기다. 난가를 네가 어떻게 올 건데? 난간 보다. 난간 보다. 난간 보다. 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대박. 지금 주토피아 들어왔지?
어. 뒤돌아보지 말고 혹시 몰라.
어, 뒤에 안 들어올게. 아, 소리 내면 돼?
가온이 깨웠는데.
댓글로 지금 뭐 실수 한번 해주세요. 저거 쓰지 마.
오늘 반까지 가온이 세 번 채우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소리를 내면 저희도 죽고 가온이도 깨버리는 게임 더 클래스룸이었고요. 이거 다음 편은 좀 내년에 나왔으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흔한 게임에서 지금 다크 디셉션 복귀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다크 디셉션은요 다음 편이 지금 나오지 않았어요.
그 전까지 다크 디셉션 모아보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 진짜 구독과 좋아요
진짜, 진짜 저, 예, 저 진짜 클래스룸 무서운데 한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좋아하시니까 진짜 진짜 딸딸.
알아서 딸랑딸랑.
그럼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다음 게임 어떤 게임 하면 좋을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아시죠? 저희 트렌드에 되게 둔감한 거 그냥 트렌드 여러분들 좀 알려주셔야 됩니다. 다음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 야.
잊어버린다.
아, 진짜 최.
코맹이 인형 나온 거 좀 에바 아니야?
아, 진짜 말이야?
그건 에바지, 에바 싸바지.
아, 진짜.
어떻게 또 죽었어. 아. 야하! 야하님들이 항상 사랑해주시는 흔한남매 코믹북 십칠 권이 출시되었습니다.
십칠 권 출시 기념 팬사인회도 있는데요. 응모 방법은 지금 나오는 화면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흔한남매 코믹북 사랑해주셔서 감사, 감사, 왕감사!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